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거래 맨땅 이십 일차인데 템 세팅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레벨은 구십오 레벨, 힘은 아이템 낄 만큼, 나머지 올마력 찍었고 번개 파장 데미지는 이천팔백, 매차는 이백육십오, 그리고 시전속도는 육십삼 이상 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unique diadem이 없죠? 그리고 적의 번개 저항은 마이너스 오십칠 이렇게 나오고, 무기는 사이드 무공 오십일 합각, 유니크 샤코의 락각작, 무교복의 토파즈, 그 다음에 탈라샤 목걸이, 마수장갑, 스웨트벨트, 배틀부츠, 요덜링 하나에 나겔링 쓰고 있습니다. 수완 무기는 일 호도 쓰고 있고, 각성의 벽 그림실드, 그리고 소서의 뿔이 아니라 암살자의 뿔 쓰고 있어요. 아직 소서의 뿔 없거든요. 비드참에 번개파괴참, 그리고 피마나참에 나머지 매찬, 레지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애니참까지. 그 다음에 용병 무기는 통찰에 치료뚜껑, 어스름 갑옷에 기도 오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는 냉기주문 얼어붙은 갑옷 하나, 화염주문 온기 하나, 번개주문에서 번개숙련 마스터, 번개파장 마스터, 전자기장 마스터하고 저는 뇌우 하나 찍었습니다. 그리고 염력 마스터, 나머지 마력보호막 요거 찍고 있습니다. 작은 뭐죠? 와, 사올레 육매찬? 아니 시작하자마자? 뭐야 이거? 스몰참은 오올레 칠매찬까지 나오는데 올레지 일 빠지고 매찬 일 빠졌네요? 드디어 좋은 거 하나 먹는구나. 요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죠? 그레이터 텔론? 불사조일격 일까지 라축구 삼솥 그 모자이크 제로인데 아쉽게 불사조일격 이는 빠졌네요. 약간 내수용으로 쓰면 좋겠죠? 올레매찬 스몰참 시세를 찾아봤는데 사올레 육매찬이 로룬 정도 제가 주운 거죠? 그리고 오올레 육매찬이 일 베르 일 호룬, 오올레 칠매찬 오르뜸은 팔에서 구자룬 정도 한다고 합니다. 역시 일 차이가 시세가 엄청나게 차이 나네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탈라샤 무덤 공역이 나왔는데 진짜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잠이 안 왔었는데 망송튜브 풀영상 보면서 잘 자고 있다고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시청료로 어, 영상을 끄지 말고 잘 때 동안 계속 틀어놓으세요. 제발 unique diadem 먹어주세요. 오케이, 오늘 한번 unique diadem 먹어볼게요. 나올 때가 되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어요. 이번 공역에서 고급 룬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요? 그 느낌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 나도 룬 좀 먹자. 작은 뭐죠? 어, 모너크 나왔네? 삼달려 방어 요건 안 쓰고, 모너크 백사십칠, 방어력 백사십팔까지 나오는데 일이 빠졌네요. 오늘의 첫 번째 cubing 합니다. 탈 엠 최상급 루비 다솥? 야, 이거는 맨날 사솥이야? 팔, 둘. 오늘의 첫 번째 모너크 삼십오! 삼십오 팩 뭐야, 오늘 느낌 좋다니까요? 망송님 첫 끝발이 개끝발입니다. 첫 끝발이라도 좋아야죠. 맨날 개끝발로 끝났는데. 아, 다이어뎀 뭐야.
아, 유니크였다면 젠장할. 이런 씨 매직으로 나왔네. 오늘의 첫 번째 다뎀. 이천 년대 초반에는 독참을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왜 독참을 안 쓸까요? 지금도 써요. 이제 백 독참을 안 쓰는 거고, 그게 레거시 때는 독참에 버그가 있어갖고 백 독참도 썼거든요? 지금은 사백오십일 독참까지 나와가지고 백은 안 씁니다. 고급 트롤? 와, 너무 아까운데? 이거 십오 방상 나오면 라즈코 삼소 드림 재료인데 방상하고 내구도가 일이 빠졌네요. 어, 랩룬 뭐야. 오늘의 첫 번째 이십 번째 룬 랩룬이네요. 약간 아쉬운데? 조금만 더 힘내보지. 오늘의 첫 번째 듀리엘 말을 찾고 있나. 똑같나요? 아니, 이 녀석 공격인데 아이템을 이런 식으로 줘? 장난쳐? 약간의 티엠아이를 드리자면 저 듀리엘이 아이템을 안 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무시하는데 어, 저 녀석이 메피스토보다 레벨이 높긴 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듀리엘 레벨이 팔십팔이고 메피스토가 팔십칠이거든요? 그래서 듀리엘도 스웻 벨트를 드랍해요. 공역이 아니더라도. 근데 아이템을 왜 저렇게 주냐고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드랍 테이블에 귀한 스크롤이 약간 많이 적혀 있어가지고 그게 좀 많이 나오긴 하죠. 듀리엘한테 탈라샤 갑옷이 나올까요? 듀리엘은 탈갑 안 줘요. 티씨가 낮아가지고. 여기 탈라샤 무덤은 공역 아니어도 탈갑 나오거든요? 탈라샤 무덤은 룬이 어디까지 나올까요? 여기 공역이 아니어도 조드룬까지 모든 룬 다 나옵니다. 뇌우 스킬은 자동으로 써지는 건가요? 한 번만 눌러주면 돼요. 뇌우도 이제 마력 보호막이랑 마찬가지로 한 번 사용하면 자동으로 나갑니다. 이거 참고로 말씀드리면 뇌우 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진다고 합니다. 공역에서 나온 그랜드참 보석으로 전부 돌려도 될까요? 구십 레벨 이상이면 돼요. 그게 일반 그랜드참은 사십 피까지 나오고 구십 레벨 이상 공역 그랜드참은 사십오 피까지 나오거든요. 순수 사십오 피 그랜드참은 득템인가요? 아니죠. 스킬 플러스 사십오 피까지 나오니까 스킬이 있어야죠. 망송님 다클라는 왜 안 하시나요? 다클라를 안 하는 이유는 정확히 귀찮아서입니다. 진짜 다른 이유가 없고 귀찮아서 안 하고 있습니다. 나를 찾고 있나? 나는 너를 믿고 있어! 오! 유니크 반지? 잠깐만. 아, 제발. 아, 근데 요것도 유니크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자, 오늘의 첫 번째 유니크 반지. 듀리엘아, 너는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두던! 아, 결국 외성 반지였구만. 이런 쓸모없는 녀석. 그리고 액트투 파밍할 때 개꿀팁이 이 감별서를 팔았다 사면은 스무 개씩 충전됩니다. 굳이 드루그난까지 안 가도 돼요. 오, 한 번에 나왔네? 뭐야. 약간 억울하니까 듀리엘을 한 번만 더 잡아볼게요. 이거 듀리엘 찾는 방법은 바닥에 문양이 일곱 개가 있고 벽에 문양이 여섯 개가 있거든요. 하나가 없잖아요? 그쪽에 있습니다. 원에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공역이 끝나기 전에 하나 먹어야지.
어? 유니크 반지? 잠깐만, 듀리엘 가는 길에 나왔는데요? 오늘의 두 번째 유니크 반지죠? 여기서 조덜링이 나온다면 용서해줄게. 제발. 쪼단! 아니, 또 외성 반지? 이거 마법 피해도 십오까지 나오는데 아까도 십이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십이네. 버그 아닌가요? 오늘의 마지막 듀리엘 너가 줘야 되지 않겠니? 솔직히? 제발. 주겠습니까 근데? 아, 와, 구교복 나왔네. 주네? 아니, 듀리엘도 할 땐 한다니까요? 외성 반지 두 개는 심했지. 어, 이거는 올레지 삼십오까지 나오는데 으뜸으로 올레지 이십구, 올레지 육이 빠졌네요. 솔직히 듀리엘한테 이 정도 먹었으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어, 찬스가 드네? 요거는 매찬이 사십까지 나오는데 으뜸으로 매찬 이십팔, 거기에 방상 삼십까지 나오는데 방상도 역으뜸이네요. 이건 버릴게요. 망송님 콜트 대리 신청합니다. 괜찮나요? 어제 첫 번째 콜트가 일 호더가 나왔었는데 오늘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시청자분 거 콜트 함수 이 세트 한번 해볼게요. M, 랄, 말. 오늘의 첫 번째 콜트 함수 하나, 둘, 셋. 떴냐? 육 호더? 잠깐만. 어제 일 호더 나왔으니까 오늘 육 호더 나오는 거는 약간 정해진 그거 기정사실 아닐까? 와, 씨, 처음부터? 자, 두 번째 거 갑니다. M, 랄. 한 번 더 나오자. 그냥 차라리 레전드 쓰자. 하나, 둘, 셋. 육! 와, 오 호더까지. 어제 일 호더 뽑아간 사람은 어떡하냐? 와, 육 호더, 오 호더 축하드립니다. 오늘 근데 진짜 심상치 않다니까요? 방송 시작하자마자 사 올레 육 매찬 스물찬 먹고 모너크도 삼십오 팩에 나오고 그냥 운이 좋습니다 오늘은. 트라빈칼 공역이 나왔을 때 골드가 더 떨어질까요? 레벨이 올라가면은 골드가 증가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역이 되면은 골드도 증가하겠죠? 민데밀의 십팔 피? 와, 잘 나왔는데요? 잠깐만. 지금 트라빈칼 공역 나와서 돌고 있는데 요거는 씁니다. 민덴마가 쓰는 거예요. 이게 스몰참은 일 민뎀 이십 피까지 나오고 라지참은 이 민뎀 삼십오 피, 그리고 그랜드참 삼 민뎀 사십오 피까지 나오는데 오랜만에 또 요게 나왔네요. 어? 거대 부적 나왔다. 오늘의 첫 번째 파괴참이죠? 번개 파괴참 으뜸으로! 냉기 파괴참 준으뜸. 요거는 이제 칠십까지 나오는데 칠십이 으뜸이죠? 요즘에 근데 냉기 파괴참 으뜸도 이스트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살짝 아쉽긴 합니다. 번개가 나와야 돼요. 파괴참은 냉기하고 화염이 잘 나오는 편인가요? 맞아요. 그 확률도 있는데 화염하고 냉기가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번개, 그 다음에 독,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공역 옆에 뜨는 숫자는 뭔가요? 요거 말하는 건가? 공포의 영역 구십육 레벨? 이게 헬은 최대 레벨이 공역이 구십육까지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몹들 레벨을 알려주는 겁니다. 거대부적? 어, 두 번째 거네? 와, 이번엔 번개 파괴참 나왔는데 칠십칠이네. 요거는 살짝 아쉽네요.
와, unique jewel까지? 아니 잠깐만, 디아블로야 너도 오늘 주는 거니? 솔직히 락각 jewel이 좀 필요하거든요? 구겨복에 토파즈 의미 없어가지고 락각 아무거나 제발. 하나 둘 셋. 번개! 아, 냉기야. 이런 된장. 나올 거면 오로 나와주지. 하필 기술 피해가 일이 빠졌네요. 으뜸 나오면 시세 있거든요? 우리 동네 음식점의 사십 퍼센트는 일요일날 쉰다고요? 오! 이스트룬 나왔다. 와, 드디어 나오는구나 카우방에서. 이게 얼마만에 먹어보는 이스트인지. 지금 말룬 이상 먹기 미션도 있었는데 드디어 깼네요. 드디어. 오거엑스 나왔네? 요거 에테로 나오면 쓰죠? 삥바바 액트투 용병 무기인데 에테로! 오늘 에테가 너무 안 나와. 요거는 증댐이 삼백이십까지 나오는데 에테로 나오면 쓰긴 합니다. 매직 반지는 어떤 걸 줘야 되나요? 매직 반지도 쓰는 게 있거든요? 옵션이 두 개까지 나오는데 십 회캐 십오 올레지나 십 회캐 백이십 마나 아니면 단일 매찬 사십 요렇게 세 개를 많이 씁니다. 용병 아이템은 왜 에테로 주는 게 좋을까요? 이게 에테가 방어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거든요? 무기는 증댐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근데 용병은 내구도가 안 달아요. 그래가지고 아이템들을 에테로 주면은 증댐하고 방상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초대박 미션이 왔습니다. 보스 잡고 나오는 유니크당 이만원 미션인데 안다, 메피, 디아블로, 바알, 듀리엘까지 전부 합산이거든요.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안다야 정신 차려 제발. 한 개 이상만 제발. 오케이, 포나이드. 어, 일단 유니크 하나 나왔고요. 척줄자 나왔네. 오, 찾았다. 저 그렇게 욕심 있는 사람 아닙니다. 욕심 없어요. 한 개씩만 주면 되잖아. 와, 유니크 목걸이까지 일단 두 개 나왔고요. 귀한 스크롤도 세 개나 떨궜네. 자, 갑니다. 오늘의 첫 번째 목걸이 마라탕? 대군주의 진노까지 너무 좋은데? 이거는 옵션은 고정인데 밀리 캐릭터가 많이 쓰거든요. 요거 무조건 시세 있습니다. 솔직히 메피한테는 약간 욕심 내도 되지 않나? 너는 두 개만 제발. 두 개! 아, 이거 니가 하나도 안 준다고? 저 버그 아니야? 솔직히 메피스토가 가장 큰 형님인데 하나도 안 준 거는 약간 성나가긴 하네. 아니 듀리엘까지 대군주의 진노를 줬는데 너가 안 줘? 메피스토의 목까지 한번 디아블로한테 삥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두 개! 아니 디아블로도 안 준다고? 마지막 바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심 안 부릴게요. 하나만 주세요 진짜. 유니크 하나만 주시면 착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도 안 준다고? 아니 진짜 말이 안 된다. 안다랑 듀리엘 쌍둥이는 줬는데 나머지 대악마 세 명에서 유니크 하나 주지 않는 이 세계관. 오늘도 약간 그 단어가 나올 것 같은데요? 운이 없다, 운이 없어.
어? 유니크 반지 나왔다. 성체에서 주는 건가? 오늘 대군주의 진노도 먹었으니까 조던링도 제발 하나만 더 나와라. 조던! 또 나겔링. 유니크 반지는 외성 반지, 나겔링, 마날드밖에 없나요? 매찬 삼십까지 나오는데 매찬 오가 빠졌네요. 천상의 주먹 삼에 속죄 일짜리. 요거는 콜트함스 재료입니다. 천상의 주먹 삼만 나와도 쓰고 여기에 선고나 속죄가 붙으면 좋은데 속죄까지 잘 붙었네요. 이런 거는 고급룬 받습니다. 에테 와이어플리스 방어력 팔백 이상이죠? 라즈쿠 사소 명구린내 재료고 요거는 방어력 육백짜리 삼속 갑옷이네요. 바바가 수수 재료로 씁니다. 방상 안 붙으면 육백까지 나오는데 요것도 시세 있어요. 다이아몬드 보우 십오 중 삼월에 요거는 씁니다. 이거 라즈쿠 오솥인데 어, 사솥이 뚫려 나와야 되거든요. 으뜸으로 나온 거죠. 다이아몬드 보우가 민댐이 높아가지고 민댐마가 많이 쓰는데 요건 좀 시세가 있겠네요. 에테 크라켄쉘 방어력 구백삼짜리, 와, 십오 증 십오 내구 깔끔하네요. 이것도 명구린내 재료죠? 좋은데요? 요거는 페케 듀얼링 잘 나왔는데? 이게 레어링은 옵션이 여섯 개까지 나오는데 페케 마음링이나 듀얼링이 좀 비싸거든요? 마흡은 으뜸인데 근데 마나 옵션하고 어뢰가 좀 많이 빠지긴 했네요. 그래도 단일저항 삼십까지 나오는데 번개저항 일 빠지고 뭐 요런 건 비쌉니다. 요거는 페케에 힘이 이십까지 나오는데 힘 일 빠지고 민첩 십오까지 나오는데 민첩 이 빠졌네요. 요것도 옵션 하나가 빠지긴 했지만 그 스탯이 높아가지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잘 나왔네요. 천상의 주먹 이짜리. 요거는 삼 아니면 거의 안 팔려가지고 조금 아쉬운데요. 요거는 속죄 망치네요. 망치는 집중하고 같이 붙어야 되는데 요것도 안 쓸 것 같은데? 독가뼈 삼 스킬에 뼈창 이짜리. 요거는 쓰긴 해요. 그 본네크가 뼈창 삼에 독가뼈 삼 나오면 육 뼈창으로 쓰거든요. 매직은 라주크 일 일 소켓 랜덤인데 이소 뚫리면은 오 뼈창이지만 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십오 방상 더스크 슈라우드. 라주크 사소 명굴인내 재료인데 명굴체라가 많이 쓰죠. 요거는 그레이트 엑스네요. 버리셔도 돼요 이거는. 와, 고급 세이크리드 아머 십오 방상 십오 내구? 라주크 사소 인내 재료죠? 바바가 많이 쓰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비쌉니다. 제가 래더 구기 때 주웠는데 엄청 비싼 걸로 기억하거든요? 잘 나왔는데요? 요거는 시대의 왕관. 일단 일, 이 소켓 랜덤인데 이 소 잘 나왔고 물리피해 감소 십오에 올레지 삼십까지 나오는데 나머지 옵션은 좀 빠졌네요. 요거는 팔라딘이 많이 씁니다. 그림자 단련 이 스킬 요거는 버려도 되고, 와, 올레지 으뜸인데 아깝다. 좀 아깝네요. 원소 이 스킬 이십 패케 광패케죠? 요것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창 사 스킬에 사십 공속 여기까지는 잘 나왔거든요. 이게 매직 자벨린은 육 스킬 사십 공속까지 나오고 레어는 사 스킬 사십 공속까지 나오는데 레어는 여기에 옵션이 좀 더 붙어야 돼요. 마읍이라든가 뭐 증댐, 수량 자동회복 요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나머지 옵션이 좀 별로네요.